반가워요. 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 병진늬우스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 아, 지금 마땅한 셔츠가 없어가지고 티비에 한번 많이 입어봤어요. 생각으로도 좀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냥 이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이번 주에 이사를 하고 이제 거의 준비가 다 됐어요. 지금 현재 티비하고 그리고 소파가 아직 안 왔거든요. 그 두 가지만 딱 오고 나면은 바로 집 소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그 두 개가 없으니까 뭔가 약간 소개할 게 <laughs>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음, 그리고 이번에 새로 조명도 구매했어요. 어, 눈부셔. 그, 안 그래도 댓글에 요 지금 화면과 그리고 요 뒤 배경이 약간 이질감이 든다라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처음에 구도를 좀 바꿀까 생각을 했는데 위치를 좀 바꿀까 생각을 했는데 위치를 바꾸기에는 너무 이상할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티비 자리에 두 개는 티비를 보기에 불편할 것 같고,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반대로 돌리기에는 유리창 쪽이 보여서 좀 별로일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결국 이 상태 그대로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. 어. 그리고 뭔가 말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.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분위기 어떤가요? 제가 이제 먹방을 하는데 뒤에 너무 이질감이 든다면 이렇게 불을 끄고 먹방을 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불을 꺼봤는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말 궁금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너무 불을 끄면은 아무래도 주변이 너무 어두워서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분위기도 하지만 뭔가 주변이 어두워서 좀 더 음식과 그리고 저에게 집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불 끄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은 댓글로 제가 한번 딱 보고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의자가 약간 삐걱거려요. 제가 이마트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접이식 의자를 샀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삐걱거리, 이 삐걱거린다는 소리가 들릴 줄 몰랐어요. 처음엔 이 소리가 안 들렸거든요. <laughs> 한 번씩 들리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좀 거슬리지 않나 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더욱더 좋은 방송, 좋은 영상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불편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고려해보고 아, 정말 그 말이 많이 나온다, 그렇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말이 잘못된 것 같아요. 댓글을 써주시면은 제가 그 글을 보고 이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도 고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, 그게 맞아. 어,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고치기에 무리가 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 멋대로 하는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죄송해요, 멋대로 해서. 고양이는 최대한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뒤쪽에다가 배치를 했어요. 그 고양이 그거를 아무래도 소파가 오게 되면 저쪽에 계속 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저쪽으로 두어서 고양이를 잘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나고 놀아줄게. 너 거의 다 끝났다. 그럼 이만 이제 뭐 더 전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댓글로 의견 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반영하여 더욱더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